낡은 것을 버리고 새 것을 받아들이는 거, 우리 삶에서도 참 어려운 일이죠. 오늘은 마태오 복음의 한 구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왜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마음이 필요하다고 하셨는지 그 깊은 의미를 함께 들여다볼까 합니다. 새 포도주는 꼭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는 이 비유, 과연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을까요? 이야기는 아주 날카로운 질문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묻죠. 당시 사람들에게 단식은 신앙심을 드러내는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러지 않았던 거예요. 이 질문은 사실 단순한 궁금증이라기보다는 기존의 질서에 대한 어떤 도전 같은 거였죠. 그리고 바로 이 도전이 예수님의 혁명적인 가르침을 이끌어내는 계기가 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요, 그냥 규칙을 설명하는 게 아니었어요. 왜 단식하지 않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 듣는 사람들의 생각을 완전히 뒤엎는 강력한 비유를 하나 드시는데요. 그 비유를 통해서 당신이 누구신지 그 정체성을 분명하게 드러내십니다. 바로 신랑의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바로 당신이 신랑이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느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종종 신랑과 신부로 묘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 단어로 예수님은 당신이 바로 그토록 기다려왔던 구원자이고 당신의 존재 자체가 곧 하느님의 현존이라고 선포하신 거예요. 아니, 신랑이 와서 혼인잔치가 벌어졌는데 거기서 어떻게 슬퍼하고 있겠어요? 그럴 순 없는 거죠. 여기서 예수님의 논리가 아주 명확해집니다. 신랑, 즉 구원자가 여기 함께 있는 시간은 기쁨과 잔치의 시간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언젠가 신랑을 빼앗길 때가 올 텐데 그때가 되면 슬퍼하며 단식하게 될 거라고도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단식이라는 행위 자체가 옳다 그르다가 아니라 지금의 어떤 시대인지를 제대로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바로 기쁨의 시대라는 겁니다. 네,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인류의 역사가 그저 기다리고 준비하던 시대에서 드디어 성취되고 기쁨을 누리는 시대로 넘어가는 아주 근본적인 전환을 맞이했다는 거죠. 이건 단순히 시간이 좀 흐른 게 아니라 시대의 패러다임 자체가 완전히 바뀐 겁니다. 근데 말이죠. 이 새로운 시대가 그냥 옛날 거랑 슬쩍 섞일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점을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당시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아 하고 무릎을 탁 칠 만한 아주 일상적인 비유 두 가지를 드십니다. 첫 번째는 낡은 옷과 새 헝겊에 대한 이야기예요. 먼저 옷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낡고 해진 옷이 있는데 이걸 튼튼한 새 천 조각으로 덧대서 입는다? 이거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죠? 왜냐하면 새 천은 빨면 줄어들잖아요. 그럼 그게 낡은 옷을 잡아당겨서 결국 찢어진 부분이 더 심하게 만들어버릴 테니까요.
이 비유에서 낡은 옷은 뭘 상징할까요? 바로 인간의 전통이나 형식주의에 얽매여서 생명력을 다 잃어버린 낡고 약해진 옛 율법 해석을 말합니다. 본질은 사라지고 껍데기만 남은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렇다면 새 헝겊은 당연히 예수님의 새롭고 강력한 가르침, 바로 복음을 의미합니다. 생명력이 넘치는 사랑과 자비의 정신을 생명력을 잃은 낡은 형식주의의 틀에 그냥 덧붙일 수는 없다는 뜻입니다. 이 둘은요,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다는 거죠. 자, 여기서 그치지 않고 예수님은 이 점을 더 확실하게 못 박기 위해서 두 번째 비유를 드십니다. 첫 번째 비유와 나란히 가는 건데요. 이번에는 포도주와 가죽 부대의 이미지를 사용하십니다. 이것도 당시 사람들에게는 아주 익숙한 이미지였을 겁니다. 이것도 정말 기가 막힌 비유인데요. 새 포도주 있잖아요. 이게 막 발효되면서 가스를 내뿜고 부풀어 오르는데 이걸 이미 오래 써서 탄력도 없고 딱딱하게 굳어버린 낡은 가죽 부대에 담을 수는 없다고 지적하십니다. 그 내부 압력 때문에 결국 부대가 뻥 하고 터져버릴 테니까요. 그럼 귀한 포도주도 부대도 다 버리게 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낡은 가죽 부대는 당시의 엄격하고 융통성 없는 종교적인 전통, 관습, 제도들을 상징합니다. 말하자면 꽉 막혀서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생각의 틀, 바로 그거죠. 그리고 새 포도주는 뭘까요? 네, 바로 복음이 가진 그 역동적이고 계속 팽창하는 생명을 주는 힘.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져오신 은총의 선물을 나타냅니다. 살아 숨쉬면서 끊임없이 확장하는 하느님 나라의 힘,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메시지는 정말 명확합니다. 이렇게 살아있고 강력한 복음의 진리는 낡고 경직된 인간의 시스템이나 생각의 틀 안에 절대로 가둬둘 수 없다는 거죠. 새 포도주를 위해서는 반드시, 반드시 새 부대가 필요한 겁니다. 결국 이 두 가지 비유가 뭘 말하고 싶은 걸까요? 바로 하나의 거대한 선포로 이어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새로운 시대는 그냥 과거를 조금 개선하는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이전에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선언입니다. 이 새로운 시대의 핵심은 그러니까 첫째는 신랑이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는 것이고요. 둘째는 낡은 해석을 뛰어넘는 복음의 생명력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는 경직된 전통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새로운 정신. 마지막으로 하느님 나라가 이 땅에 세우는 완전히 새로운 질서 안에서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정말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예수님은 낡은 제도를 약간 수선하거나 개혁하려 오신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분은 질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것을 선포하셨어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낡은 옷과 낡은 부대를 과감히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사고방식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라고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천 년 전의 이 가르침이 오늘 바로 우리 각자에게 아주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나의 삶, 나의 오랜 습관, 나의 굳어진 생각들은 이 새 포도주를 온전히 담아낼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복음이라는 이 생명력 넘치는 선물을 위해서 나의 낡은 가죽 부대를 기꺼이 버릴 용기가 지금 나에게 있을까요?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할 시간입니다.